Let's go. 지난 날 그리워하는 것은 아쉬움이야. 바람 속을 걸어가는 너의 모습처럼
나는 이제 모든 것을 잊어야만 하네.
다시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날을, 이렇게 못 잊는 날을 이제는 잊어버렸네. 이제는 지워버렸네.
그리워해 내일은 사랑일 거야.
바람 속에 피어나는 한 송이 꽃처럼
이따금씩 돼 살아날 생각나게
다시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날을, 이렇게 못 잊는 날을 이제는 잊어버렸네. 이제는 지워버렸네. 모든 얘기들 이제 잊어야 하네. 그 슬픈 얼굴도
그 사람 이제 떠나갔기에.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날을, 이렇게 못 잊는 날을 이제는 잊어버렸네. 이제는 지워버렸네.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가시죠. 아파트 준비. 1, 2, 1, 2, 3, go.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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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Hey.
송천동 한 번 더 함성 소리.
Hold on, I'm on my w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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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 on my way.
Hold on, hold on, I'm on my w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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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 on my way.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now? Sleep tomorrow, but tonight go crazy. All you gotta do is just meet me at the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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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Just meet me at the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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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Just meet me at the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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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Just meet me at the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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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야, 역시 진짜 와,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대전을 자주 또 왔었는데 올 때마다 항상 분위기가 다른데 다르게 또 좋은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낮인데 벌써 완전 거의 클럽 마냥 <laughs> 뛰어서 이렇게 너무 예.
근데 지금 웃긴 게 뭐냐면은 여기 보이시죠 지금 아침 11시부터 시작을 했대요.
와, 진짠가요? <laughs>
여러분들 아침 11시부터 여기 모여 계셨던 거예요?
야,
지금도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뛰어노시고
와, 에너지가
군조크루 보러 오신 거잖아요.
아,
군조크루 공연 기다리신 거죠?
야,
이 와중에 아니요 누구의 뒤에 어머니! 그냥 맞다고 해주세요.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 이미 다 저희가 첫 곡을 부를 때부터 다들 서가지고 같이 막 춤추시고 막 이렇게 안무 따라하시면서 즐겁게 웃으면서 봐주셔서 저희가 진짜 너무 즐겁게 공연을 하고 있어요.
진짜. 네.
시간이 진짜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아.
앵콜을 끝나고 해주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평소에 스트레스가 많으신가 봐요. 진짜 엄청 잘 노시네 아주.
맞아요.
저의 기가 쭉쭉 빨리네요 아주.
아, 길을 바꿔가는 거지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잘 놀아.
<laughs> 확실히 에너지가 다르다.
에너지 달라, 진짜 달라.
와, 에너지가 달라.
너무 좋아요.
완전.
자, 하나 더 달려볼까요?
좋습니다.
아, 이번에는 진짜 폭파시킬 수도 있는 그런 곡인데 이 곡이 괜찮을까? 정말 이거는 진짜 무대가 몇 번 부서진 적이 있어요. 이거 뛰다가. 그래서 이거 그러니까
근데 저희 아까 할 때 이거 흔들렸어요, 조금.
맞아요.
무대가 좀 흔들려가지고 무섭긴 해요.
이번 곡 하다가 무대 부서져도 괜찮을까요? 네.
네.
네라고 하신 분이 이거 다 수리 고쳐주세요.
저희 다친.
네. 저희 책임 아닙니다. 우리 감독님. 네, 이거 부서져도 저희한테 청구하지 말아주세요. 농담이고요. 이번 곡은 정말 필살기 같은 정말 신나는 곡이니까 하나 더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앉아 계신 분들도 이제는 서서 춤추고 앞으로 나오셔도 돼요.
네, 앞으로 나오셔도 되니까 즐겁게.
네. 세 번째 곡 가겠습니다.
네. Let's go!
와주세요.
나오셔도 됩니다, 앞으로!
이 노래 아시죠? Bounce me, bounce me. 빨리 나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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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오세요, 나와!
오케이.
1, 2, 1, 2, 3, go! Bounce me, bounce me, bounce me, bounce. Bounce me, bounce me, bounce me, bounce. Bounce me, bounce me, bounce me, bounce me, bounce me, bounce me, bounce, bounce, bounce.
외로울 땐 날 불러 뭐가 네 맘에 걸려. 다른 남자와는 틀려 내게 전화를 걸어. 아무리 우리 멀리 있어도 그 멋이 날 막고 있어도 갈 수 있어.
나와요, 나와.
너만 원한다면
달려가겠어, 훨훨 날아가겠어. 말아서 주겠어, 내 모든 걸 주겠어. 주겠어. 내 사랑을 받아줘, 나 사랑한다 말해줘. Yeah, baby.
Yeah, baby. Bounce me, bounce me, bounce, bounce, bounce.
외로울 땐 나를 불러 뭔가 네 맘에 걸려. 내가 원한다는 걸 넌 알고 있잖아. I need you, I want you, I will run to you.
Yeah, baby, yeah, baby.
네 마음의 문을 열어 나를 허락해줘. 네 안에 네 맘에 내가 들어갈 수 있게 나의 사랑으로 채워줄게.
솔로 솔로 댄스, 솔로 댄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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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One, two, three, let's go. Bounce me, bounce me, bounce me, bounce. Bounce me, bounce me, bounce me, bounce. Bounce me, bounce me, bounce me, bounce me, bounce me, bounce me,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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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nce.
진정 세계 지나는 우리 송촌동이 이날의 챔피언. 자, 여러분들 다 같이 해주세요.
모두의 축제 서로 평화를 지나는 축제 소리 못 지르는 사람은 술래 다 같이 그거를 강강 술래 함성이 터져 메아리 퍼져 파도 타고 모든 게 퍼져 퍼져 아름다운 젊음이 다 같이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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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상 이제 가족 좌표 화끈하게 이것도 남녀노소 좌우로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여러분 일어나세요. 자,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자, 준비! 1, 2, 3,
야, 최고다 진짜. 여러분, 이 열정이 저희보다 춤을 잘 추시면 저희가 당황스럽기 때문에 <laughs> 에너지가 지금, 이야, 여기 이리오너라 같이 놀자.
야, 아, 왜 그러세요 저희한테?
확실히 진짜 이 이름에 걸맞는 에너지를 보여주시네요.
아니 다들 앞으로 나오셔갖고 즐겁게 이렇게 다들 놀고 이런 와중에 중간에 제가 빵 터지게 중간에 우리 아버님 한 분이 오더니 무대로 오자고 재물을 가져가셨어요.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막 즐기면서 이렇게 오시다가 갑자기 재물을 이렇게 들더니 네, 그래서 이 물을 이렇게 따서 이렇게 드시면서
물을! 잠시만, 범인 어디 계신 건가요? <laughs>
아, 나 진짜 나 빵 터져가지고 와 미치는 줄 알았네 진짜.
물 훔쳐가신 분 계신데요.
물 훔쳐가셨어요.
물.
아니 괜찮은데 아,
예.
괜찮아요.
웃겨가지고.
감사합니다.
아버님 물 좀 갖다 주세요.
<laughs> 아, 귀여워. 아유, 아유, 아유.
아유, 농담인데 또 그렇게.
아니요, 괜찮아요.
아유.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저희 물 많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너무 즐거웠네. 진짜 너무 유쾌하시고. 근데 그 표정이랑 이런 게 진짜 자연스러웠어.
슬쩍 오셔서 슬쩍
<laughs> 네, 진짜
고단수죠, 고단수.
저희가 눈치를 못 챘어요.
왜냐면은 진짜 너무 같이 이렇게 즐겁게 노시니까 보시는 분들도 목이 타시는 거야. 얼마나 신나게 놀아주시면 중간에 막 솔로 댄스 하시고 막.
저희가 솔로 댄스 어디 계세요? 상품 하나 있나요? 상품 하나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오늘 저녁에 나이트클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대전 동구동락 홍보대사예요.
아, 상품 있어, 상품 있대요.
어디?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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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로
솔로 댄스 추신 분
솔로 댄스 여성분 어디 계세요?
댄스 쓰신 분
여성분.
어디 계셨지?
어디 가셨지?
아, 아버님 이제 물 주시면 어떡해요? 이제 다 왔는데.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버님 죄송한데
다 드시고 주시면 어떡해요? 어디 계세요? 아까 솔로 화장실 가셨어요? 어?
한 병 더 가져가세요.
아, 한 병을 더 달라고? 아, 한 병 더, 한 병 더 주세요.
아, 한 명 더 달라고?
아니, 아까 솔로 댄스 하신 여성분 어디 갔어요?
아, 어디 가셨어?
아, 상품.
제가 그분 누군지 아니까. 아, 오신다, 오신다. 일로 오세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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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오세요.
상품 주세요.
올라오세요, 얼른.
신라면 한 박스!
아,
이야!
박수 주세요!
압박 타시는 분위기.
이 압박이.
이 바이브가 진짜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야.
와, 어쩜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잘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송촌동 대단하네.
덕분에 저희가 너무 더 즐겁게 지금 공연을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같이 즐겨주셔가지고 공연을 원래 함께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오늘 또 대전 분들께서 즐겁게 같이 이렇게 웃으면서 아주 훌륭한 공연을, 신나는 공연을 만들어주셔서 저희가 이제 거의 갈 때가 됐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저희 동구동락 홍보대사거든요. 맞죠? 아시죠?
아시죠? 아시죠?
대전을 그만큼 사랑하는 가수입니다.
맞아요. 저희 진짜.
군조크루, 예, 많이 응원해 주시고 특히 우리 젊은 분들 그 인스타나 유튜브 검색하시면 군조크루 많이 나와요.
네.
무대, 저희 방송 무대 한 것도 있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우리 동네 왔었는데 와 진짜 이 아저씨들 잘하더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아저씨들.
예, 언니 오빠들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한 곡 남겨주고 저희는 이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아쉬워하시진 않네요.
그러게요.
이런 거 해주시던데.
연기까지.
마지막 한 곡 남겨두고 있습니다. 많이 아쉬워하시네요.
아유, 참.
역시 군조크루의 인기란.
정말.
아이, 참.
대전이 나온 가수 군조크루 또 마지막 곡 전해드리고 저희는 앵콜을 준비하겠습니다. 멀리서 왔는데 아깝잖아요.
맞아요. 아쉬워요.
맞습니다.
하고 가야 돼. 그죠? 마지막 곡 역시 신나는 곡으로 다 같이 부를 수 있는 국민 가요입니다. 이거 다 모르신 분 없을 거예요. 젊은이 분들도 많이 아시고, 젊은 분들은 이 노래가 빅뱅 노래인 줄 알고,
네네.
아, 그쵸, 그쵸.
나이가 드신 분들은 이문세 씨 노래인 줄 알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이거 이문세 노래인데 하면은 그냥 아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빅뱅 노래인데 하면은 좀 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난 빅뱅 노래인 줄 알고 있어.
아 뭐야, 너 이문세 선생님 노래.
예전. 저희 갈게요. 네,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붉은 노을 전해드리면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군조 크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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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 같이 올라가세요.
붉게 물든 노을 바라보며 슬픈 그대 얼굴 생각이 나 고개 숙이네 눈물을 흘러 아무 말 할 수가 없지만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너만 붉게 타는데.
다시! 자! 됐어, 됐어! 자리! 잘한다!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너만 붉게 타는데.
야, 내려가자. 안 되겠다. 자, 오늘 마지막 송촌동. 자, 오른쪽만, 오른쪽만. 난 널 사랑해. 다 같이 하고 난 널 사랑해. 준비, 오른쪽. 하나, 둘, 셋, go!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 소리쳐.
소리쳐 부르지 마.
왼쪽, 왼쪽. 하나, 둘, 셋, go!
자, 여러분 왼쪽. 난 너를 사랑해. 다시. 난 너를 사랑해.
소리쳐.
최고.
다시 올라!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너만 붉게 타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송촌동 이리오너라. 사랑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바로 음악 주세요. 바로 음악 주세요. 바로 음악 주세요.
들어오지 마세요. 아직 한 곡 더, 한 곡 더, 한 곡 더.
네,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여러분, 이 노래도 다 아실 거예요.
여기 숨 쉬는 이 시간을 나를 어디로 데려갈까.
자, 손머리 위로. 방향 좀 맞춰주세요.
많은 기쁨과 한숨들이 뒤섞인 이 대전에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
3, 4.
시간만큼 기쁨을 만들어가요. 나의 그 모든 눈물도만큼 사랑을 만들어요. We go! Go Shawty!
소리 질러!
와, 너무 행복하다. 여러분, 정말 마지막이에요.
가득한 밝은 미래로 가고 싶어. 서로가 함께 영원히 행복하도록. 모두가 함께 여기서,
모두가 함께 여기서.
모두가 함께 여기서.
송천동 이리오너라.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모두가 함께 여기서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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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최고.
군조크루.